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사월 이십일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맨시티 같은 경우 주중에 열린 챔스 팔 강에서 레알 마드리드에게 패배를 하며 우승 도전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남은 일정은 사 강에 오른 에프에이컵과 치열한 우승 경쟁 중인 리그뿐이다라는 거 때문에 주중에 연장과 승부차기를 치렀음에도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것입니다. 포든과 로드리, 실바를 비롯해 백이십 분을 소화한 선수들이 다시 한번 풀타임을 뛸 것이고 알바레즈와 홀란드가 공격을 이끌 것입니다. 반면 첼시 같은 경우 팔 강에서 챔피언십 강호인 레스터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최근 리그와 컵 대회 등에서 무패를 기록 중인데 리그컵 준우승에 이어 에프에이컵 우승을 노리고 있다는 거, 지난 리그 경기에서는 에버튼을 상대로 엄청난 화력으로 여섯 골을 뽑아내며 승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포트트릭을 기록한 에이스 팔머를 비롯해서 잭슨과 길크리스트 등 골을 터뜨려줬습니다. 그러나 페널티킥 상황에서 키커 욕심을 낸 잭슨과 마두에케가 추태를 부리기도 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체력적 부담이 있긴 하지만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없기에 홈팀 맨시티가 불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원정팀 첼시는 갤러거와 함께 카이세도가 중원을 잘 지탱하고 있지만 공격진이 삐걱삐걱거리고 있다는 거, 로드리와 데브라이너의 중원 장악 속에서 공격적으로 주도할 홈팀 맨시티가 안방에서 챔스 탈락의 화풀이를 첼시를 상대로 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첼시는 수비 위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맨체스터 시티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엠폴리 대 나폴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엠폴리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레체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토리노에게 승리를 하며 강등권 탈출에 신호탄을 쏜 것으로 보였는데 텐백으로도 원하는 승점 일 점 추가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잔류 커트라인인 십칠 위이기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 잔류권 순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강팀 나폴리 상대로 공격의 일변도는 어려울 것이기에 마린과 바스토니가 중원과 최종 수비 간의 간격을 유지하며 실점을 피하려 할 것입니다. 반면 나폴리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프로시노네와 비겼습니다. 코파 이탈리아에서 앞길을 막은 팀을 상대했기에 승리를 노렸고 폴리타노와 오시멘의 골이 나왔지만 측면 수비수인 후이가 퇴장을 당한 여파가 컸습니다. 그래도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후이를 제외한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엠폴리는 루페르트와 베레신스키 등 경쟁력 있는 중앙 수비가 있지만 중원의 수비 보호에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나폴리 같은 경우 로버트카와 앙기사가 중원에서 점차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오시멘과 흐비차, 라스파도리의 스리톱이 공격을 이끌 나폴리가 승리를 챙겨가며 승점 삼 점을 추가할 것으로 보며 엠폴리가 홈이지만 수비적인 움직임으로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나폴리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발렌시아 대 베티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렌시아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터진 알메이다의 결승골로 오사수나를 잡고 육 위인 소시에다드와 승점 차이를 삼 점으로 줄였습니다. 강팀의 의지를 잃은 듯했던 최근 몇 시즌이었는데 유럽 대항전으로 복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곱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승점 삼 점까지 추가했고 충분히 순위 역전을 노릴만 하다라는 거, 모스케라와 바스케스 그리고 푸키에 등 호세 가야가 빠진 수비진을 지탱하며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합작했습니다. 반면 베티스 같은 경우 미란다와 페키르의 골로 셀타비고에게 승리를 하며 아직 유럽 대항전 출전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선수의 인앤아웃이 있었던 이번 시즌이기에 일정한 경기력을 유지하기에 애를 먹었지만 무엇보다 경쟁력만큼은 톡톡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패를 당하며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도 나온 승리로 인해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발렌시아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발렌시아는 어느 팀을 상대로도 쉽게 골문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홈에서 꾸준하게 승점 추가를 잘하는 팀이기도 하다라는 거. 그러나 페젤라와 비에린 그리고 마란다 등이 수비진에 나서고 있고 무엇보다 로드리게스와 카르발류가 수비 보호를 할 원정팀 베티스 역시나 수비에 강점이 있습니다. 치열한 중원 경쟁을 이어가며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라 보며 양팀 모두 수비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발렌시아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유니온 베를린 대 바이에른 뮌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니온 같은 경우 아우그스부르크 원정에서 완패를 하며 연패를 당했습니다. 그로 인해 강등권 팀들에게 추격을 당했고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십육 위와의 승점 차이는 삼 점에 불과합니다. 최근 두 시즌 연속으로 유럽 대항전에 나서는 등 분데스리가 강호로서 자리매김했었는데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측면 수비수인 고센스의 여섯 골이 팀 내 최다골일 정도로 최전방 공격수들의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반면 뮌헨 같은 경우 쾰른을 잡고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골 득실에서 앞선 이 위기에 언제든 삼 위 추격을 할 수 있고 이번 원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행인 건 팀의 분위기가 최근 올라왔다는 점인데 주중 열린 챔스 경기에서 아스널을 제압하고 준결승에 올라 우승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 김민재를 밀어낸 다이어와 데리트의 수비가 안정적이고 뮬러와 무시알라는 부상 중인 선수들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주중 경기를 홈 안방에서 소화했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크지 않은 뮌헨입니다. 공수 밸런스가 무너진 홈팀 우니온을 상대로 고레츠카와 라이머가 중원을 장악할 수 있고 케인이 해결할 뮌헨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라 보며 우니온 역시나 안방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서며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바이에른 뮌헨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울버햄튼 대 아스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울버햄튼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노팅엄과 비겼습니다. 선발 공격수로 나선 쿠냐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그리고 팀이 기다리던 황희찬이 육 주 만에 돌아와 후반에 왕성한 움직임을 보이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네투의 결장은 아쉽지만 쿠냐와 사라비아, 황희찬의 쓰리톱이 가동될 수 있고 레미나가 중원에서 경기를 주도할 것입니다. 반면 아스날 같은 경우 주중 뮌헨 원정에서 패배를 하며 챔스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홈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기에 원정에서 승리가 필요했었는데 한 골 차를 극복하지 못했다라는 거, 그로 인해 이제 리그 우승을 위해 준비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남은 일정이 없기에 리그에 집중을 해야 하는 부분, 타이트한 일정이지만 주중에 뛴 베스트 십일을 그대로 가동시킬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아스날은 지난 빌라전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했는데 외데가르트와 조르지뉴 등 중원에서의 우위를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홈에서 레미나와 주앙 고메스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이고, 킬먼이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울버햄튼이 승점 일 점을 충분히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 아스날이 체력적으로 힘든 경기라는 점 또한 감안을 해서 생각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울버햄튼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